딕싯. 점수판을 한쪽에 놓고 0점에 토끼말을 놓습니다. 그리고 각자 투표 토큰과 카드 6장을 받습니다. 플레이어들은 돌아가며 이야기꾼이 됩니다. 이야기꾼은 자신의 그림 카드를 살펴보고 한 장을 골라 그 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단어나 문장 등 자유롭게 말하며 뒷면으로 냅니다. 나머지 플레이어들은 자신이 가진 그림 중 이야기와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카드를 냅니다. 이야기꾼은 카드를 잘 섞은 뒤 펼칩니다. 카드의 번호를 정한 뒤 각자 이야기꾼의 카드라고 생각되는 투표 토큰을 자신의 앞에 안 보이게 내려놓습니다. 모두 내려놓았다면 동시에 공개해 해당하는 그림 위에 올려둡니다. 정답을 공개하고 결과에 따라 점수를 받습니다. 점수 계산. 모든 플레이어가 정답을 맞췄거나 틀렸다면 이야기꾼은 빵점, 다른 플레이어들은 2점을 얻습니다. 일부만 맞히면 정답자들과 이야기꾼은 3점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야기꾼은 너무 쉽거나 너무 어렵게 문제를 내기보단 애매하게 말을 해야 점수를 잘 얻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꾼이 아닌 플레이어들은 자기 카드 위에 있는 타일당 1점씩을 얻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투표 토큰을 각자 회수하고 사용한 카드를 버린 뒤 각자 더미에서 카드를 한 장씩 받습니다. 다음 차례 플레이어가 새로운 이야기꾼이 됩니다. 누군가 마지막 카드를 뽑으면 즉시 게임이 종료되고 가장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